옛날 중국 삼국시대 조조의 신임을 받아 높은 벼슬에 오른 왕사라는 관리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왕사는 성격이 너무나 급하고 고집이 센 사람이었어요. 어느 날 왕사가 중요한 공문서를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작은 모기 한 마리가 붓 끝에 앉았습니다. 어? 이놈이! 왕사는 손으로 모기를 쫓아냈지만 모기는 다시 붓에 앉았어요. 두 번, 세 번 쫓아내도 계속 날아왔습니다. 결국 왕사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아 벌떡 일어나더니 허리춤에서 칼을 번쩍 뽑아들었습니다. 이 작은 놈 때문에 내가! 모기 한 마리 때문에 칼까지 뽑은 왕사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어이가 없었죠. 이 일화에서 나온 말이 바로 견문발검, 즉 모기를 보고 칼을 뺀다는 뜻입니다.